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계속 진행 중인 장마로 인해서 스케줄이라던가 전체적인 분위기가 많이 어수선한데요. 일기예보가 맞지 않는 것처럼 올 시즌 롯데자이언츠 팀에서도 당초 전력의 상수라고 봤던 선수가 현재 계륵과도 같은 존재감을 과시하는 이들도 분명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주제로 팀에서 투타 한 명씩 손꼽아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수조에서는 고쇼 고효준 선수를 저는 손꼽아 보는데요. 지난 삼월 에프에이 미아로 전락하려고 했던 고효준 선수가 결국 일 년 최대 일억 이천만 원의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특히 지난 시즌이었던 이천십구 년도 리그 최다 등판인 칠십오 경기를 소화하면서 육십이 점 일 이닝간 이 승 칠 패 십오 홀드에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육을 기록했는데요. 특히 수비 무관 자책점 스탯인 에프아이피가 무려 삼 점 구삼에 롯데에서는 또 귀하디 귀한 좌투수였기 때문에 비록 노쇠하였다고는 하나 롯데 입장에서는 전력에서 이 고효준 선수를 빼놓고 이야기하기 어려운 전력의 상수로 내다봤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즌에 혹사 아닌 혹사였는지 아니면 계약이 너무 늦어서 몸이 안 만들어진 것인지 올 시즌에는 리그가 절반 가까이 치러진 칠월 말 현재 총 일곱 경기에 등판해서 단 사 이닝만을 소화하며 승패나 홀드 없이 평균 자책점 십삼 점 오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히 구 이닝당 볼넷 허용 개수 역시 십삼 점 오공으로 제구에 있어서 그 심각성을 더하였습니다. 현재 고효준 선수는 퓨처스리그에서 충분히 몸을 만들고 복귀할 계획인데요. 올 시즌 이 군 성적은 총 여덟 경기 중 세 번을 선발로 나서면서 승 없이 일 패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은 오 점 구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록상 흥미로운 점은 짧게 던지는 계투 쪽보다 길게 끌고 가는 최근 선발 쪽에 보직에서 재미를 더 보고 있는 고효준 선수가 되겠는데요. 아무쪼록 너무 늦지 않게 일 군 무대에 합류해서 중위권 도약을 꿈꾸는 롯데에게 큰 힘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타자 부분인데요. 저는 야수 쪽에서는 내야수 신본기 선수를 지목하고 싶습니다. 뭐 물론 연봉이나 가치를 따진다면야 주장 민병헌 선수라던가 여러 주전급 선수도 상당히 기대에 못 미치는 게 사실이지만 신본기 선수는 당초 호주 스프링캠프 당시만 하더라도 팀에서 김민수 선수와 함께 무주공산의 삼루수를 경합하는 강력한 주전 내야수 후보였는데요. 그런데 시즌 초반부터 줄곧 한동희 선수의 육성으로 가닥을 잡은 허문회 감독의 선택과 함께 올 시즌은 말이 좋아서 전천후 유틸리티 내야수지 그야말로 계륵과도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시즌 성적은 총 서른일곱 경기 중 오십칠 타석의 타석수를 소화하면서 일 홈런에 삼 타점, 타율 이 할 팔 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수비 부분에서는 이 루, 삼 루, 유격수 도합 백삼십육 점 이 이닝을 소화해내면서 삼루수 쪽에서 단 한 개의 실책을 기록할 정도로 안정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투수 쪽에서는 이인복, 김원중과 같은 자원과 함께 타자 쪽에서는 한동희, 오윤석 등 변수로 자리하던 선수들이 이제는 의젓한 전력의 상수로 들어선 선수도 있는 반면에 제 몫을 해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았던 기존 전력의 상수들이 변수를 넘어서 점차적으로 계륵과도 같은 신분으로 변모를 하고 있는데요. 이를 대표하는 투수 고효준, 타자 신본기 선수에 대한 앞으로의 활용도, 우리 GIANT6 구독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느덧 페넌트레이스도 팔월입니다. 선수단을 비롯해서 우리 팬 여러분 모두 지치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자이언츠 리포트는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